안녕하십니까. 오랜만입니다. 제가 11월에 들어와서 시간적으로 여유가 조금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예전처럼 많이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양해를 좀 부탁드리고 대신에 하나하나 올리는 영상에 조금 더 정성을 들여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하나투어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탐방 다녀왔고요. 제가 코로나 터지고 나서 가장 관심을 가졌던 섹터 중에 하나가 여행업입니다. 그리고 그 안에서도 하나투어 굉장히 관심을 가지고 지켜봤고 탐방을 잡았고 그래 다녀왔습니다. 저는 장기로 보고 투자하는 것을 선호하는 스타일이라서 상황이 굉장히 안 좋아져 있는 그러한 기업들을 찾아서 시간을 가지고 공부해보고 좀 중장기적으로 한 1년에서 2년 정도 보고 투자하는 것을 선호합니다. 하나투어가 굉장히 그러한 측면에서 바라보면 저에게는 관심을 가질 만한 그런 종목이죠. 오늘 두 가지 정도 짚어보려고 하는데 하나는 코로나고요. 하나는 이 사모펀드에 대한 부분입니다. 하나투어는 코로나가 터지기 전에 IMM이라고 하는 사모펀드에서 하나투어를 인수했습니다. 그 부분을 저는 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데 그 부분까지 해서 한번 공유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회사 소개 자료에서 사실 지금 하나투어가 상황이 많이 안 좋아서 크게 보실 부분은 없습니다. 이 부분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대한민국 출국자 현황 해서 이렇게 나오는데 2020년 3분기가 그냥 딱 봐도 작년 3분기보다 굉장히 지금 상황이 많이 안 좋죠. 그리고 지금 하나투어 사이트에 가면 이렇게 출국자, 수치 이런 것들을 지금 올려놨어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지금 코로나가 터지기 시작한 게 이때죠. 한 4월 정도인데 이때부터 줄기 시작을 했죠. 그 다음에 2분기에는 조금 더 반등은 했어요. 근데 그래도 지금 여기 보시면 마이너스 99%입니다. 그래서 지금 최악의 상황이 지나가고 있다. 지금 이렇게 보시면 되고 4분기에도 사실 그렇게 딱히 좋아질 거라고 기대는 안 하는 게 맞겠죠. 그래서 올해는 아마 그냥 이 2분기, 3분기 그림 그대로 가지 않을까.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 수치를 보면서 확실할 수 있는 것이 하나가 있다면 여기보다 더 나빠질 수는 없겠구나 이거겠죠. 얼마나 이 안 좋은 상황이 유지가 되느냐 그것만 저희가 알아내면 되겠죠. 지금 거의 바닥을 치고 있는데 여기서 더 내려가는 건 거의 불가능하겠죠. 그런데 제가 지금 이제 하나투어를 보면서 꼭 짚고 넘어가고 싶은 부분은 뭐냐면 지금 화이자, 모더나, 그 다음에 이제 아스트라제네카 이쪽에서 백신에 대한 개발 뉴스가 나오면서 하나투어의 주가가 계속해서 꿈틀거리고 있습니다. 물론 당연히 코로나 때문에 가장 큰 타격을 받았던 섹터이기 때문에 그런 뉴스에 이렇게 반응을 하는 것은 당연하다고 보는데 코로나 백신이 개발되는 것과 사람들이 여행을 다시 가기 시작하는 그 시점, 그 다음에 예전처럼 예전 그 여행자 수치가 회복되는 그 시점은 저는 조금 시간을 두고 이렇게 나올 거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코로나 백신 개발 뉴스가 나왔다고 해서 하나투어의 펀더멘털이 좋아진다고 생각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는 코로나 백신이 내일 나온다고 해도 저는 최소한 이 여행업계가 회복하는 데까지는 1년 정도는 걸린다라고 보고 있어요. 아무튼 일단 코로나와 함께 지금 봐야 되는 이슈가 하나 있는데 그건 뭐냐면 바로 이 IMM입니다. 이 private equity인데 사모펀드인데 업계 1위 여행사 하나투어를 품었다. 이게 2019년 12월 24일 날 나온 뉴스입니다. 하나투어 지분을 16.7% 확보를 했다. 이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지금 하나투어의 주인이 원래는 박상원 회장이었는데 이제 최대 주주가 이 IMM으로 변경이 된 겁니다. 저는 사실 코로나보다 이거를 조금 더 중요하게 보고 있는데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밑에 내려가 보시면 이 내용이 나와요. 현 사업 구조로 유지하기보다 새로운 성장 동력 확보를 위해 내린 결정이다. 이렇게 나오죠. 지금 하나투어는 사실 코로나가 터지기 이전에도 상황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IMM이라는 사모펀드가 들어가서 하나투어의 경쟁력이 약해지고 있으니까 구조 한번 바꿔보고 한번 매력을 다시 어필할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만들어보자 이런 생각을 하고 들어왔는데 코로나가 터진 겁니다. 그러니까 안 좋았던 회사가 코로나 때문에 더 안 좋아진 거죠. 근데 그 이유 중에 하나는 이 하나투어는 원래 이 패키지 여행이 가장 수익을 많이 가져다주는 그러한 부분이었는데 이 2015년인가 2016년 이 정도 때부터 이 트렌드에 대한 변화가 있었다라는 이야기를 제가 좀 들었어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 하나투어도 언제까지 그 패키지 여행만 가지고 살아남는 것은 사실 쉽지가 않다 이런 판단을 했었겠죠. 근데 그때 또 이제 뭐 SM 면세점이니 이런 것들 오픈을 했다가 이번 코로나가 터지면서 다 한꺼번에 좀 도미노처럼 무너진 그런 상황이었죠. 그래서 저희가 지금 봐야 될 것은 두 개다 이런 말씀을 드리는데, 하나는 이 사모펀드가 과연 이 IMM이 어떻게 이 하나투어의 경쟁력을 다시 되살려 놓을 건가, 이것과 두 번째는 코로나가 언제 회복이 되느냐, 이 두 가지입니다. 일단 이 3분기에 나온 사업 보고서를 보시면, 분기 보고서를 보시면 지금 IMM이 어떠한 방향으로 가는지는 좀 대충 보이실 거예요. 여기 종속기업의 변동이라는 부분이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청산으로 인한 제외해가지고 이렇게 많이 청산이 되어가고 있죠.
IMM은 이제 사모펀드다 보니까 당연히 이렇게 갈 겁니다. 몸집 줄이기에 나설 거고, 당연히 적자가 나던 회사들이 있다면 가장 먼저 1순위로 그 회사들을 처분을 할 겁니다. 제 생각에는 하나투어의 여행, 이 본업만 남겨놓고 나머지 이 경쟁력이 떨어지는 것들은 다 정리를 하는 쪽으로 가닥을 잡지 않을까, 저는 지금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제가 계산하기로는 IMM이 들어오기 전에 하나투어 자회사가 45개 정도 있었던 것 같은데, 국내에 10개 그리고 해외에 5개, 총 한 15개 정도만을 남겨놓고는 다 정리를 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완전히 정리가 된 건 아니고요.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뭐 연말까지 정리를 하겠다 이러는데, 그 얘기는 사실 이제 재무제표상에서 하나투어의 숫자를 갉아먹던 그런 부분들은 거의 다 제거가 됐다, 이렇게 봐도 될 것 같습니다. 가장 최근에 나왔던 이 기사가 이 입국장 면세점 존폐 위기 해가지고 나왔는데, 이 SM 면세점이 이제 문을 닫았어요. 여기에 보시면 이제 11월부터 운영을 중단하고 철수 작업에 돌입했다라고 나오는데, 하나투어가 사업장을 이제 다 닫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인천공항에 있던 것들과 이 시내 면세점 이렇게 해서 다 닫았거든요. 여기 나오시죠. 사업장이 전부 사라져서 SM 면세점은 사실상 청산 수순을 밟게 됐다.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IMM이 이 하나투어에 들어온 이상 경쟁력이 없는 것들은 이제 다 털어내는 그런 방향으로 갈 겁니다. 그래서 이 하나투어가 나중에 몇 달 후에는 이 사이즈가 많이 줄어 있겠지만, 그래도 이 적자 내던 것들 다 털어내고 경쟁력 없던 것들 다 털어내고 나면 그때는 오히려 더 건강한 그런 모습이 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이제 11월 중순에 굉장히 좀 안타까운 뉴스 하나가 나왔죠. 하나투어가 전원 무급휴직을 실시한다. 지금 이렇게 나왔는데, 이거 보면서 아, 그러면은 이제 인건비 더 줄어들겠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텐데, 무급휴직은 6월부터 이미 시작이 됐습니다. 물론 4대 보험이나 이런 부분들 조금씩 발생하고, 그리고 모두가 다 쉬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인건비는 이미 줄어들 만큼 줄어들어 있는 그런 상황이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 2019년 말 기준으로 2,500명 정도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지금 코로나가 터지고 나서 자연적으로 퇴사하신 분들이 한 100명 정도에서 150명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인건비는 어차피 많이 나가고 있지 않았고 줄어들 만큼 줄어들어 있었다. 그러니까 추가적으로 지금 이 전원 무급휴직 이 11월 중순에 나온 이 기사 때문에 4분기에 인건비가 더 줄어든다 이런 그림은 아닙니다. 물론 조금 더 줄어들 수는 있겠죠. 그렇지만 큰 그림에서는 이미 줄어들 만큼 줄어들었다. 그리고 이 무급휴직은 2021년 3월까지 지속될 것이기 때문에 최소 내년 1분기까지는 이 인건비가 올라가는 그런 그림은 크게 없을 것이다. 이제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럼 이제 이 하나투어로 돌아와서 차트로 돌아와서 일단 대충 뭘 봐야 하는지는 이제 대충 이해를 하셨죠. 첫 번째는 코로나 문제가 언제 매듭지어지는지, 그리고 사람들이 언제부터 마음 놓고 다시 여행을 가기 시작하는지, 그것이 이제 첫 번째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는 그때까지 과연 IMM, 이 사모펀드가 얼마나 군살 빼기 작업을 혹독하게 할 거냐, 얼마나 비용을 더 줄일 거냐, 그리고 분명 이제 이 과정에서 이제 좀 인력 조정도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어디까지 그 군살을 빼낼 것인지 그 부분을 이제 지켜보면 될 것 같아요. 그런데 지금 자회사도 많이 정리를 했고, 지금 상황에서 봤을 때는 인건비가 이미 많이 줄어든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더 크게 비용을 확 줄이는 것은 쉽지 않지 않을까, 저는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물론 조금씩 변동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건 이제 조금씩 시간이 지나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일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 이걸 어떻게 보고 있냐면, 코로나 백신 참 굉장히 좋은 이슈인데 저는 이 하나투어의 펀더멘탈이 회복하기에는 아직이라고 봅니다. 물론 주식이라는 것은 예측하는 것이 사실 불가능하기 때문에 백신 개발 뉴스 하나 나와서 그냥 날아갈 수도 있어요. 그건 사실 아무도 모릅니다. 근데 이제 그렇게 되면 그냥 제게 아닌 거죠. 그냥 공부했다 이러고 이제 끝나는 건데, 저는 기회가 더 올 것 같아요. 느낌상으로는. 그리고 제가 지금 하나투어를 이제 재무제표를 조금 보다 보니까 현금이 500억 정도가 있는 것 같거든요. 그러면은 제 계산이 맞다면 하나투어가 이걸로 한 1년 정도는 버틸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더 짧을 수도 있고 더 길 수도 있겠죠. 뭐 중간에 갑자기 상황이 더 좋아질 수도 있는 거고. 그래서 이거는 뭐 의미가 없는 예측이지만 그냥 지금 상황이 변하지 않고 지금 쓰는 대로 돈을 계속 쓴다. 그러면 저는 한 1년 정도가 아닐까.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분명히 자금적으로 이슈가 한번 불거질 수 있다. 저는 지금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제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된다고 하면 그때가 아마 이 회사가 회복을 하기 바로 전 단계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닐까. 저는 지금 그런 생각을 하면서 이 하나투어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사태가 여기서 터졌는데 사람들은 여행을 다시 갈 겁니다. 그것은 시간의 문제지 사람들이 해외를 나가는 그러한 그 행위 자체는 사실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 여행 섹터는 반드시 돌아온다. 이렇게 보고 있고요. 그 안에서 하나투어가 얼마나 다시 경쟁력이 있는 회사로 탈바꿈하는지 그게 지금 이제 핵심입니다. 그리고 지금 하나투어를 가지고 간 이 IMM 사모펀드인데 사실 수익 극대화가 1순위 목표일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이번 코로나 사태까지 겹쳐진 상황에서 피바람이 굉장히 강하게 불었을 것이고 한동안 더 불 것이다. 저는 지금 이렇게 보고 있어요. 물론 이제 하나투어를 다니시는 이 직원분들은 사실 지금 이런 상황이 굉장히 조금 안타깝고 마음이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좀 하루빨리 잘 매듭 지어져서 이 하나투어가 다시 좀 좋은 모습으로 되돌아올 수 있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그렇게 좀 하나투어 제가 지금 중장기적으로 관심을 가지고 공부하고 있는 그러한 종목 한번 공유를 해봤습니다. 다른 여행사 기업들도 지금 관심 가지고 보고 있고요. 어떻게 지금 흘러가는지, 그리고 그 안에서 누가 가장 회복 속도가 빠를지 이런 부분들을 좀 관심 있게 지켜보고 있습니다. 제가 영상 초반에도 말씀드렸지만 지금 내일 당장을 보고 공부하는 기업이 아닙니다. 중장기적으로 보고 공부하는 기업이고요. 시장에는 여러 유형의 투자자들이 있습니다. 뭐 단타 하시는 분들도 있고 실적이나 스케줄 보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한데, 저처럼 이렇게 좀 중장기적으로 바라보고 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아마 좀 관심을 가지고 보면 좋을 종목인 것 같다. 그래서 오늘 공유를 좀 해봤습니다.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